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lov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And I just wanna feel like I'm gonna be here tonight when all the lights come up and it's just you and I. Don't leave me alone, I won't survive. Don't leave me alone, defend my life. I need love. I need love. I need love. I need love. Don't leave me alone, I won't survive. Don't leave me alone, defend my life. I need love.
네, 오늘은 소액 갭투자 천만 원으로 아, 우리 투자 한번 해볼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 서울 시내 안에서 어, 천만 원 갭투자, 특히나 이런 어, 수익률도 좋고 산업단지 안에 위치해 있는 앞으로 교통호재, 개발 호재들이 풍부한 곳에 위치해 있는 또 소액 갭투자 쉽지 않은데요. 음, 모처럼 귀한 매물이었습니다. 아, 본 매물은 어, 구로 디지털 단지와 가산 디지털 단지, 우리나라 최대의 g밸리죠. 예, 구천오백여 개의 어, 이미 업체들과 함께 이십오만 명의 또 수요층들을 그대로 품을 수 있는, 예, 임차 수요 걱정하지 않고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 교통호재, 신안산선 연장 호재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원룸 인기 없죠. 아무리 일 인 가구라 해도 삶의 질 워라밸을 또 즐기는 그런 트렌드에 맞게 어, 일 점 오 룸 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가산 디지털 단지 역에서 어, 한 어, 일 호선과 칠 호선이니까 더블 역세권입니다. 예, 도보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당연히 일 호선은 종로까지도 갈 수 있는 또 어, 그런 업무시설들 이용하기에 좋고, 칠 호선 예, 칠 호선 예, 강남역, 또 예, 강남권의 업무 지역을 아우를 수 있습니다. 일 호선은 종로권까지 모두 아우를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이고요. 가산 디지털역은 유명한 역입니다. 음, 아시겠지만 가산 디지털역은 아침 아홉 시 출근 시간에 가장 많은 어, 인파가 내리는 곳 일 위를 차지하는 곳이기도 한데요. 그만큼 임차 수요가 풍부하기 때문에 음, 어, 전세가 그리고 월세가도 높을 수밖에 없는 지역입니다. 지금 공급 면적이 삼십이 점 일삼 제곱미터이고요. 한 오, 어, 아홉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용 면적이 이십이 점 칠팔 제곱미터입니다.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어, 일단은 어, 일 점 오 룸인데 그곳에 요즘에는 어, 아시겠지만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이죠. 거기에다가 미세먼지 또 어, 노출 위험하기 때문에 공기순환 전열기까지 포함이 되어 매립형, 천정형 매립형으로 들어있고요. 당연히 풀 옵션입니다. 그리고 예, 이미 전세 입자가 맞춰진 물건입니다. 그래서 분양가를 보시면 일억 칠천만 원인데요. 전세가가 이미 확정이 되었습니다. 일억 육천만 원으로 바로 예, 계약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는 뭐 전세 활용 시에는 일천만 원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뭐 계약금 십 퍼센트 천칠백만 원 이렇게 놓고 기다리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임차 수요가 맞춰졌기 때문에 천만 원으로, 단돈 천만 원으로 바로 음, 그 등기가 가능하죠. 내 앞으로 등기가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요. 보시는 실사 사진을 잠깐 살펴볼게요. 음, 지금 이쪽은 거실인데요. 거실에 보시다시피 요즘 트렌디한 또, 음, 그 한참 유행이죠. 가장 많이 고급 주거, 특히 강남권에도 그렇고 이런 대리석 보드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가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또 아끼지 않는 또 인테리어였고요. 어, 천정에도 예, 등도 상당히 조도도 높고 세련된 등이 또 포인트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군데군데 매립형으로 해서 이렇게 할로겐 등들, 엘이디 등이죠 요즘엔. 그리고 무드 있는 간접 조명까지 신경 썼습니다. 음, 보시는 것처럼 또 그 안에 보면은 여기 보이시나요? 요게 바로 예, 슬라이드 식탁이 나와서 식탁 따로 필요 없고요. 아, 그리고 풀 옵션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보시는 것처럼 방 하나가 따로 이렇게 단독으로 있기 때문에 침실을 사용하고 거실은 거실대로 사용을 할 수 있는 일 인 가구들이 참 좋아하는, 요즘은 원룸 답답해하기 때문에 어, 일 점 오 룸 선호 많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요즘 트렌드에 맞는, 딱 맞는 그런 주거 형태였기 때문에 이렇게 전세가 주인도 없는데도 이렇게 전세가 잘 나가서 찜을, 전세입자들이 찜을 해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위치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아, 지금 위치는 말씀드린 대로 가산 디지털 단지인데요. 그 가산 디지털역에 도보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일 호선과 칠 호선, 예, 일 호선 같은 경우에는 예, 당연히 종로까지 이어지는 어, 광화문 일대 중심 업무지구를 그대로 통과하실 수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칠 호선이죠. 음, 더블 역세권입니다. 가산 디지털 있는 가산 디지털역은 더블 역세권이죠. 일 호선과 칠 호선. 칠 호선은 바로 강남까지 넘어가는 또 강남 업무지역 테헤란밸리까지도 사실 테헤, 테헤란밸리까지 가지 않아도 됩니다. 아, 이미 뭐 구로 국가산업단지라든가 가산 아이티밸리가 이곳에 이미 이십오만 명이라는 어, 수요층을 그대로 품고 있기 때문인데요. 서울 안의 최대 국가산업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여기서는 잘 보이시지 않지만 바로 이렇게 해서 어, 신안산선이 또 어, 공사가 한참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보시는 어, 지역을 제가 좀 더 분석을 해드린다면 지금까지 주택 가격이나 오피스텔 가격들이 상당히 많이 오른 곳이 항상 강남을 기점으로 해서 있습니다. 강남에는 앞으로도 많은 업무 지역들이 들어오게 되어 있지요. 음, 현대 지비씨 타워가 곧 착공이 들어갑니다. 이미 인허가를 마쳤고요. 영동대로도 바로 개발이 될 텐데요. 어, 이러므로 해서 이곳에서의 어떤 음, 인력 창출, 일자리 창출이 되는 인구수가 한 백이십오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데요. 여기에 있는 수요층들이 과연 이 강남에 있는 비싼 오피스텔이나 주거를 이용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음, 가격이 일억 원대라는 게 사실 서울에서 많지 않습니다. 전세가도 일억 원대가 거의 없다 보니, 그리고 그래봤자 일억 원대로 간다면 원룸인 경우가 예, 구십구 퍼센트지요. 근데 이곳은 일 점 오 룸 가성비 좋습니다. 예, 칠 호선을 타고 강남까지 예, 출퇴근을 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그런 주거 오피스텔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 예, 전세가도 높고 그래서 천만 원으로 또 투자가 가능하신 거고요. 그럼 개발 호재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음, 금천구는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지역인 건 아실 거예요. 강남에서 지금 옆에 서초 지역을 지나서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제가 설명을 덜 한 게 있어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강남 일대 가격 상상이 상당히 많이 오른 주범이죠. 어, 주요 지역입니다. 그리고 서초 일대 당연히 강남권으로 가격들 많이 상승했고요. 예, 동작구 흑석 일대부터 해서 이것도 가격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이제는 이제는 오는 곳이 바로 이 구로 일대가 풍선 효과로 해서 다음 예, 어, 투자처 가격들이 상승할 수 있는 높은 어, 앞으로의 어, 상승 여력을 보일 수 있는 예, 유명한 지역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명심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또 한번 반복하게 되네요. 서남권의 핵심 개발축이죠. 음, 바로 이곳입니다. g밸리 융복합의 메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곳은 어, 아이티 지식산업단지인 일 단지와 그리고 어, 이미 아울렛 중심, 이곳을 한번 가보신 분들은 있겠지만 엄청난 상권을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아, 상가의 수익률도 상당히 높은데요. 그만큼 유동인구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곳이 이 단지로 해서 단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 삼 단지로 해서 기존에 있는 제조업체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 예, 앞으로 사 차 산업의 가장 중요한 산업이죠. 아이티 지식 기반 산업들이 이곳에 위치해 있죠. 음, 그러다 보니 본 매물은 바로 이 가산 디지털 단지역인 이곳에 이 아울렛 바로 이 뒤편에 위치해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 당연히 수요층들 속에 업무 지역과 상업층 단지 안에 존재하기 때문에 지하철이 사실은 필요 없습니다. 아침 아홉 시에 가장 많은 유동인구가 내린다고 하는 출근 인파가 몰린다고 하는 가산 디지털역 이용하실 필요도 없어요. 도보로 예, 바로 이 국가산업단지들을 그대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차비가 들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곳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어, 구천오백여 개의 업체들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십오만 명의 종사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이곳은 또 계속해서 개발이 들어가고 있고요. 어, 어떤 뭐 타임 어, G스퀘어 복합몰 준공도 예정하고 있지만 계속해서 지식산업센터들이 들어서면서 음, 들어올 게 어, 사천백여 개의 어, 기업들이 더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곳은 계속해서 개발해 나가는 지역들이에요. 여기서 멈춘 것이 아니라 계속 확장을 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 또 앞으로의 구만 명이라는 어, 일자리 창출이 더 인구 유입이 돼서 일어난다. 수요층들이 계속해서 몰리기 때문에 지금의 전세가가 어, 그리고 지금의 월세가가 전부가 아니죠. 계속해서 상승을 한다는 얘기. 지금 천만 원 갭이라고 한다면은 다음 전세는 당연히 예, 내가 판 가격 다 뽑죠. 계속 전세를 놓는다 그러면 전세가만으로도 수익률은 예, 충분히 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 예, 매매를 떠나서도 말입니다. 음, 그리고 예, 여기 전체적인 큰 줄기를 한번 보실게요. 음, 여기서 지금 여기죠. 가산 지역들, 예, 이곳이 바로 이제 신경제 거점축이라고 해서 이곳들이 계속해서 개발이 들어가는 곳이지요. 예, 강남권, 여의, 여의도권 뭐 모두 다 어, 주변에 어, 이미 확장이 되어 있고 가격들 상승 많이 한 주요 지역들인데요. 바로 예, 다음 배후 지역으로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 할거리, 어, 개발거리들이 많은 곳이 바로 이 g밸리 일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 차 산업의 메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두 번째로 사 번, 어, 사 차 산업타운인 G스퀘어 복합몰이 준공 예정을 하고 있는데요. 본 매물하고도 굉장히 가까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이 그 부지인데요. 그 부지에 어, 복합몰 준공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뭐 도로도 굉장히 잘 차량 이용 시에도 어, 그 남부 순환도로로 해서 체인지로 해서 어, 들어갔을 때 사통팔달 어, 그 지 안에 뭐 외곽으로 나갈 때도 그렇고요. 음, 외곽이나 아니면은 시내로 진입할 때도 상당히 빠르게 차량 이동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본 조감도가 바로 G스퀘어 복합몰의 조감도입니다. 예, 다음엔 신안산선 보겠습니다. 예, 교통호재로는 또 우리가 가격 상승을 하는데 중요한 요인이 바로 이런 교통호재인데요. 신안산선의 개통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신안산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의도까지 해서 지금 독산역을 이용해서 가실 수가 있는데요. 신독산역이라고 해서 독산, 기존의 독산역이 아닙니다. 신독산역으로 해서 새로운 어, 노선이 생기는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 이 신독산역에서 여의도까지 해서, 예, 그리고 한양대에서 이어지는 신안산선이고요. 어, 여의도까지는 이렇게 했을 때에는 뭐 십 분도 안 되는 시간에, 예, 또 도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이런 또 교통의 호재는 앞으로 더 많은 유입 인구와 많은 또 수요층을 광범위하게 품을 수 있다라고 또 예측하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예, 또 하나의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예, 좀 더 위치를 자세히 살펴보려고 지도로 표시를 했습니다. 지금 본 물건지는 이곳에 있고요. 가산 디지털 단지가 이쪽에 있습니다. 일 호선과 칠 호선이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신안산선이 이렇게 이쪽으로 개통이 되는 거죠. 여기가 독산역이고요. 그렇다면 신독산역이 이렇게 위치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의도까지 이어지는 예, 역이고요. 어, 노선이고요. 아, 마지막으로 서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인데요. 이곳은 예정이라기보단 지금 한참 공사 중입니다. 이미 공사가 들어가서 예, 많이 진척이 되었는데요. 어, 이곳에 지금 노선을 보시면 서부간선도로는 성산대교 남단에서 그 금천구청, 예, 이 나들목 있는 데까지가 지하로 계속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상습 정체 구간 중에 하나였죠. 항상 예, 외곽에서 들어올 때 이곳이 음, 정체 구간인데요. 출퇴근 시간은 더 말할 나위도 없고 이곳을 아, 지하화합니다. 그래서 복층으로 된 지하 고속도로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교통 해소에도 상당히 크게 기여를 할 것이며, 그리고 음, 상층부는 또 쾌적하게 공원화를 하기 때문에 즉, 어, 환경들 더욱 좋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어, 보신 매물 가산 디지털역의 어, 역세권으로 이루어진 일 점 오 룸 오피스텔이고요. 음, 천만 원, 예, 천만 원으로 소액 갭 투자가 가능하십니다. 주변에 많은 개발 호재, 교통 호재와 함께 산업체들이 계속해서 들어서는 그런 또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 수요층 더 많아지는 곳입니다. 아, 그리고 음, 가장 큰 거는 국가산업단지, 우리나라 아이티 사 차 산업이죠. 앞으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야 하는 사 차 산업을 계속해서 육성하고 어, 확장시켜가는, 그리고 그 개발을 어, 계속해서 기업체들을 모으는 어, 개발들이 이루어지고 확장되어가는 곳이 바로 이곳이기 때문에 어, 이곳의 종사자들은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고요. 인구 유입, 어디 가나 우리가 부동산 가격이나 주택 가격이 상승할 것이냐 말 것이냐를 예측할 때에는 인구 유입이 얼마나 되고 있느냐를 또 그 통계 척도로 봅니다만, 바로 이곳이 그런 인구 유입이 계속 이어되어지는 곳입니다. 네, 지금까지 어, 가산 디지털 단지 역세권의 일 점 오 룸 일천만 원 소액 갭투자 물건 소개해드렸습니다.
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